오늘도 우당탕탕 세계여행. 우당탕탕 세계여행 이승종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홍콩으로 갑니다. 홍콩은 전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콘센트를 받으러 가는데 자기 통신사 로밍센터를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무료로 멀티탭 콘센트를 그 변압기를 빌려줘요. LG U 플러스로 왔어요. 저 그 홍콩 가는데 콘센트 좀 받으려고.
네네, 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010이에요.
나는 솔직하지 못한 내가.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멀티 콘센트죠. 멀티 콘센트를 득템했고, 이름하고 전화번호만 알려주면 바로 대여를 해주거든요. 자, 이제 홍콩으로 갑니다. Go go!
손님 여러분, 이 비행기는 홍콩까지 가는 제주항공 2101편입니다.
아직도 안 와요.
짐은 좌석 밑이나 머리 위 선반 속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끝난 것 같은데? 귀엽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Jeju Flight 2101 from Hong Kong.
그럼 전 새 자리를 이용하겠습니다.
Please return your boarding.
드디어 홍콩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비행기에서 개잠, 개잠. 개처럼 잤다는 얘기죠. 저는 이제 자동 출입구로 나갑니다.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고쿠. 바바바바 바바. 오, 개 더러워졌어. 고생 많이 했네. 프리저랑 싸웠냐?
헐.
자, 이렇게 세관심사를 나오자마자 AEL 티켓 파는 곳이 있거든요. 24분이면 홍콩까지 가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 때는 여기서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탈 때 표 안 내고 내릴 때 저 표 없는데요 해도 표 가격이랑 똑같이 낸답니다. 그래서 굳이 저렇게 사람이 많을 때는, 지금 사람 많잖아요. 저희 가서 굳이 표를 끊을 필요가 없대요. 참고하셔서 빠르게 움직이는. 저거 타면 뭐 24분이면 홍콩섬 간다는데 저거 사는데 24분 걸리게 생겼어. 그 전에 옥토퍼스 카드를 살 거예요. 옥토퍼스 카드는 홍콩에서 남은 금액 있잖아요. 체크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여기 가시면 원래 저희가 원했던 옥토퍼스 카드와 AEL을 팔아요. 옥토퍼스 카드와 AEL을 파니까 이 카드가 AEL 왕복 티켓이고요. 왕복 티켓은 210달러입니다. 홍콩 달러로 현재 210달러. 그리고 이게 바로 옥토퍼스 카드. 어디서든 쉽게 쓸 수 있는 만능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충전해 쓰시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체크카드인 것 같아요. 체크카드인데 모든 곳에서 쓸 수 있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얘는 150달러, 그리고 얘는 150달러가 다 되는 시에는 계속해서 충전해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두 가지 카드를, 만능 카드를 들고 옥토퍼스 카드와 AEL 이 두 가지 카드를 들고 저는 이제 홍콩을 갑니다. 홍콩 AEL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좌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탈 수 있고요. 캐리어를 둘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좌석인데 정방향, 역방향만 잘못 걸리지 않으면. 그리고 이 화면에서 캐리어 있는 걸 도난을 알려줄 수 있도록 카메라를 제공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여기 맡기고 좌석에 앉으셔도 됩니다. 24분 만에 홍콩역에 도착하는 AEL은 진청색입니다. 그리고 각 좌석에는 거의 모든 좌석에 충전할 수 있는 게 달려 있어요. 참고하시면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저기가 뭐 믿기지 않을 수 있지만 바로 미슐랭 원스타 딤섬집 팀호완입니다.